영화 클로젯 프로듀서 정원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부터 그 영화 클로젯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인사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클로젯의 감독 김광빈입니다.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 정말 이 두 분 배우와 함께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으니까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김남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도 오는데 날씨가 엄청 많이 추워졌더라고요. 그래서 극장에 오실 때 괜찮으실까 걱정했었는데 이렇게 많은 자리를 또 이렇게 추운 날 몸 따뜻하게 만들 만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영화 즐겁게 관람하시고 또 주변에 좋은 얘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세상 흉흉한데 코로나를 뚫고 이렇게 남길이 바로 와주셔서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좋겠고요. 즐거운 관람 되셔서 아무 생각 없이 이 영화를 처음에 만나시면 네, 많은 있지 않을까라는 순간들을 많이 생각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감사의 의미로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추첨을 통해서 그 좌석 앞에 나오셔서 선물 하나씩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 먼저 할게요. 28번 F8.
저는 G5번, G열 5번.
예, D열 16번,
계신가요? G열 5번 안 D16번, D16번 안 계신가요? 그럼 D16번 말고 다시 한번.
B15번.
네, 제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자, 차렷 인사.